삼론종이 신년 하례법회를 봉행하고 갑진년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총무원장 해불 스님은 지난 한 해를 성찰하고 포살과 자자로 종단 중흥의 발판을 삼자고 당부했습니다. 종정 혜승 스님은 내 마음이라는 허상에 사로잡히지 말고 진실된 참마음이 주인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삼론종이 어제 오전 종정 혜승 대종사가 주석하고 있는 포천 보문정사에서 총무원장 해불스님을 비롯해 종회의장 지경스님 등 종도들이 참석한 가운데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종단 시무식과 신년 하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부처님 전에 삼배로 갑진년의 힘찬 출발을 서원한 종도들은 통알삼배로 종단 중흥을 위한 종도 화합과 역할을 다짐했습니다. 종정 혜승 대종사는 지난 계묘년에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은 모두 뒤로하고 갑진년 새해 모두의 안녕을 불전에 발원했습니다. 혜승 대종사는 어제와 다르지 않은 오늘이지만 새해 새 아침이라는 마음이 달라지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며 내 마음이라는 허상에 사로잡히지 말고 진실된 참마음이 주인돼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 허상의 마음에 사로잡혀서 노예처럼 끌려다니는 어리석음을 살고 있습니다. 갑진년 새해에는 진정한 참마음이 주인이 되어서.
지난해 교종의 시조라는 자부심을 일깨우고 교육을 통한 종단 재도약을 다짐하며 불교대학을 개교한 총무원장 해불스님은 중흥조인 대산 대종사의 가르침을 이어 종단 중흥을 다시 한번 서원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불스님은 종도들을 단합하고 함께 정진하는 기반을 다져 굳건한 삼론종으로 우뚝 서게 하는 데 혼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는 저희 스님들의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오직 화합과 청정심으로 정진한 것만이 큰 스님의 은덕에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승정원장 진봉스님은 출가 수행자로 첫 발을 내딛던 초발심이 새해를 시작하는 이날 다시금 되새겨 하심하는 마음으로 늘 배움의 자세를 잊지 않길 당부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첫날, 첫날 바로 시작의 관점에서 항상 배움의 자세를 놓지 않고 살려는 그 의지를 다지는 날로다.
갑진년 새해 삼론종은 중흥조의 가르침을 이어 푸른 용처럼 힘차게 날아오길 한마음으로 기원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